그날 밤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불빛이 반짝이는 가운데 리수진은 자신의 차 안에서 핸들을 쥔 손이 떨리는 걸 느꼈다. 크리스마스 이브, 가족 모임이 끝난 직후였다. 집안의 화려한 트리, 불빛이 차 유리창에 스며들며 마치 조롱하듯 그녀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수진은 서른세 살, 초등학교 교사로 팔 년째 일하고 있었다. 아이들의 눈빛이 빛나는 순간을 보며 사는 삶, 그게 그녀의 전부였다. 하지만 오늘 그 가족 모임은 그녀의 인생을 뒤집어 놓았다. 우리는 가족이니까 혈연은 모든 걸 용서해야 해. 부모님의 그 말은 이제 빈 껍데기처럼 느껴졌다. 수진의 부모님, 아버지 리영철과 어머니 김혜숙은 늘 가족을 최우선으로 가르쳤다. 서울 변두리의 평범한 아파트에서 자란 수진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다. 학창시절 장학금을 받아 국립대에 들어갔고 교사가 되어 안정된 삶을 쌓아갔다. 반면 동생 미나는 스물일곱 살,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로 살아가고 있었다. 완벽한 메이크업과 필터링된 사진으로 가득한 그녀의 삶은 부모님의 무한한 지지로 빛났다. 수진은 늘 책임감 있는 큰딸로 불렸다. 미나의 실패는 기회로, 수진의 성취는 당연한 일로 치부되었다. 그 크리스마스 만찬은 평소처럼 시작됐다. 서울 집거실에 모인 이십여 명의 친척들, 김혜숙 어머니가 공들여 장식한 트리와 화환, 계피와 소나무 향이 공기를 가득 채웠다. 아버지가 샴페인 잔을 들고 일어섰다. 오늘 특별한 발표가 있어. 그의 미소는 미나를 향해 있었다. 미나는 흥분으로 몸을 떨며 앉아 있었다. 우리 미나가 브랜드를 키우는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 그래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어머니가 작은 상자를 건네자 미나는 어린아이처럼 포장을 뜯었다. 안에는 은빛 리본이 달린 열쇠가 있었다. 강남의 일억 오천만 원짜리 원룸 아파트야. 완전히 가구까지 갖춰진 거지? 내 거야, 우리 딸. 방 안이 환호로 가득 찼다. 친척들이 박수를 치고 미나가 부모를 끌어안았다. 수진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삼억 원 가까운 가치의 아파트, 화강암 카운터톱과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진 창문. 그 설명이 이어지는 동안 그녀의 저녁 식사는 잊혔다. 그러자 아버지가 목을 가다듬으며 수진을 봤다. 수진아, 너한테도 줄 게 있어. 순간 어리석게도 희망이 스쳤다. 어쩌면 이번에야 부모님이 자신을 봐줄까?
수년간의 노력, 안정된 직장, 성취를 인정해줄까? 아버지가 마닐라 봉투를 밀어왔다. 이게 뭐예요? 수진의 목소리가 차분했다. 대출 서류야. 서초구에 있는 콘도 삼억 오천만 원짜리. 좋은 조건이야. 침묵이 내려앉았다. 미나한테는 아파트 주시고 저한테는 빚을 주시는 거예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리지 않았다. 어머니의 미소가 굳었다. 과장하지 마, 수진아. 너는 직장도 안정됐잖아. 미나는 잠재력이 크니까 도와주는 거야. 너는 항상 돈 관리 잘하니까. 변호사 사촌 오빠가 눈빛으로 동정했다. 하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를 접어 봉투에 넣었다. 생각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들은 그녀가 무너질 거라 생각했다. 또 한 번의 불공평을 받아들일 거라. 하지만 그 미소 뒤에 숨긴 진실을 몰랐다. 수진의 다음 행동은 가족 전체를 무너뜨렸다. 수진은 늘 믿음직한 딸이었다. 학창시절 A를 받았고 장학금으로 대학 갔고 교사가 되어 스스로를 지탱했다. 화려함 없이 미나를 가리지 않게. 미나는 실패를 밑거름으로 성공처럼 살아갔다. 사진, 패션, 인테리어, 이제 인플루언싱. 부모님의 지갑이 뒷받침했다. 수진은 동생을 사랑했지만 미나가 책임 없이 사는 걸 보며 피로를 느꼈다. 작년차 수리 사건이 깨달음의 시작이었다. 수진의 팔 년 된 현대 아반떼가 고장났다. 변속기 문제로 천오백만 원 견적이 나왔다. 차 값보다 싸지만 새 차보다 비쌌다. 자존심을 꺾고 부모님께 도움을 청했다. 대출로 줄게. 아버지가 엄격한 상환 계획을 세웠다. 이 주 후 미나가 지속 가능한 코스메틱 브랜드를 시작한다고 했다. 부모님은 즉시 오천만 원 수표를 썼다. 대출 아님, 선물. 비전이 있으니까 브랜드는 삼 개월 만에 포기됐다. 수진은 교사 월급으로 매달 갚았다. 그리고 그 말들, 일상화된 잔인함. 미나만큼 성공하거나 매력적이지 않을 거야. 하지만 세상엔 믿음직한 사람도 필요하니까. 어머니의 저녁 식사 중 한마디. 수진이 학교에서 선임교사로 승진했을 때 아버지의 반응은 좋아, 또 하나의 상패지.
진짜 전문직만큼 벌진 않지만 모든 성취가 폄하되고 요청은 심사와 조건으로. 미나의 변덕은 무조건 충족. 너무 예민해. 가족 농담이야. 수진은 믿었다. 자신이 문제라. 더 노력하면, 더 이루면 인정받을 거라. 헛된 시간이었다. 크리스마스 후 차 안에서 수진은 분노와 상처로 말문이 막혔다. 사촌 오빠의 문자, 괜찮아. 너무 심했어. 답하지 않았다. 대신 운전했다. 목적지 없이 한강공원에 도착했다. 겨울바람에 물결이 일렁였다. 다음 날 어머니께 전화했다. 어제 일 이야기하고 싶어요. 아, 수진아. 또 그 소리. 이미 설명했잖아. 어머니의 짜증. 할머니 돈이었죠? 우리 둘에게 남긴 유산. 삼 년 전 할머니가 돌아가시며 남긴 유산, 동등분배 예정이었다. 아버지가 집행인으로 세부는 모호했다. 이제 이유를 알았다. 우리가 적절히 분배한 거야? 너희 상황에 맞게? 미나는 아파트, 저는 빚 후 감사한 줄 알아야 해? 삶의 선택이 달랐으면 달랐을 텐데 그 잔인함이 수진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알겠어요. 전화를 끊었다. 그날 밤 학생 에세이 더미 속에서 결심했다. 더 이상 발판이 되지 않겠다. 미나가 잔치를 즐기는 동안 스크랩을 받아들이지 않겠다. 변화는 그들 몫이 아니었다. 수진의 차례였다. 삼 년 전 수진은 부업 한결 크래프트를 시작했다. 손재주가 좋아 교실 장식물을 만들었다. 학부모가 주문, 입소문. 에트시 쇼핑몰로 시작, 여분 돈벌이, 육 개월 만에 주문 폭주. 아파트가 창고가 됐다. 직원 고용, 작업실 임대, 엘엘씨 등록. 첫 해 말, 맞춤 홈데코, 계절 컬렉션, 선물 세트로 확장. 세 명 풀타임. 더 큰 작업실로. 이 년 차, 잡지 피처링, 전국 부티크 체인 입점. 공급업체 관계, 생산 효율화. 비즈니스 매니저, 마케팅 전문가, 장인팀, 이제 삼 년 차, 십억 매출 기업. 홍대의 플래그십 스토어, 전국 온라인 주문, 스무 명 직원.
가족은 몰랐다. 서울 레스토랑 세 곳 묵묵 투자, 교육앱 특허 로열티, 이십오억 투자 포트폴리오, 성공을 폄하당할까 봐 독립된 삶을 즐기려 숨겼다. 이제 커튼을 걷을 때 수진은 불평등 증거를 모았다. 어머니의 문자, 미나가 진짜 잠재력 있어. 너는 안정됐으니까 은행 내역, 유산 횡령 이메일, 수십 년 감정금전 학대 도큐먼트. 철저하고 반박 불가. 서울 최고 가정법 로펌 방문. 가족 금융차별의 전형적 사례예요. 변호사. 목표가 뭐죠? 정의요. 해악 인정과 책임. 가족 관계 파탄 각오하세요. 무슨 관계요? 폄하와 착취뿐 전략 논의. 이월 십팔일 미나 스물여덟 살 생일 파티. 코엑스 그랜드 볼룸 자선갈라 장소. 부모가 빌려 화려하게. 초대장 금박지. 수진의 쪽지, 제대로 입고 와. 이미나 중요한 날이야. 의미, 교사처럼 창피 주지 마. 알에스브이피. 옷은 평소 칵테일 아님. 명동 백화점 발렌티노 가운, 루이비통 힐, 다이아몬드 목걸이, 한 달 교사 월급 넘음. 파티밤, 십오 분 늦게 도착. 볼룸은 동화, 별빛 조명, 꽃 장식, 백오십 명 테이블. 미나 로즈골드 가운으로 중앙. 부모가 축하 인사, 수진은 군중 속 칭찬받으며. 수진아. 달라 보이네, 숙모. 특별한 날이니까 대답. 아홉 시 삼십 분, 조명 어두워지며 마이크. 안녕하세요, 리수진입니다. 미나 언니예요, 박수. 생일 축하해, 미나, 잔들며. 미나 미소 불안. 가족이란 재미있죠? 혈육은 물보다 진하다고. 용서하고 우선시하라고. 하지만 가족이 그걸 안 주면 방 안 고요. 공정과 정의에 대해 생각했어요. 가족이 서로에게 빚진 게 뭐죠? 스크린 켜짐. 첫 이미지, 어머니 문자. 미나가 더 자격 있어? 너는 이미 됐어, 헉소리. 수진아, 뭐 하는 거야? 아버지 화인의 이야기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슬라이드 계속, 내역, 이메일, 대화 녹취. 크리스마스에 미나 아파트, 나 대출. 사적 가족사. 이제 공유할게요.
혼란이 시작됐다. 친척들 중얼. 미나 울음. 부모 막으려. 할머니 유산 훔쳤어요. 내 몫으로 미나 아파트 샀죠. 수진 목소리 차분. 이제 소송할게요. 정의를 파티 끝 우게스트 떠남. 부모 분노, 배신자, 미나, 언니 왜, 수진, 너희가 날 배신했어. 그날 후, 소문 퍼짐. 가족 분열, 놀랍게 친척들 수진 편 오숙모, 나도 미나 차 선물 때 쫓겨났어. 미나 소셜미디어 붕괴. 파티 영상 유출 안 됐지만 서클에 퍼져. 팔로워 십만 증발. 모든 걸 망쳤어. 문자. 이미 망가진 걸 드러냈을 뿐. 부모 지지 모으려 애썼다. 질투로 가족 파탄. 하지만 증거 압도. 삼 주 후 어머니 울며 전화, 아버지 집 나갔어. 수치심 못 견뎌. 나 탄니라며 침묵. 미안하다고 안 해. 너희가 한 짓이야. 난 참지 않았을 뿐. 우린 최선했어. 미나한테만. 나한테는 조건과 비판. 고칠 수 있을까? 처음 인정. 모르겠어요. 깨진 게 고쳐질지 소송 진행. 부모 기세 꺾임. 변호사, 합의하세요. 용인, 사과, 보상. 수진은 교사 장학금 기부. 사월 말봄, 합의. 승리감 아님, 공허한 안도. 미나 아파트 팔아 볼더로. 마케팅 회사 취업, 부모 도움 없이 아버지 부산으로. 말 안함, 어머니 서울집에 홀로. 생일 카드, 문자. 수진 예에 바르게 답, 한결 크래프트 성장. 이 호점, 직원 더, 전국 retailer. 교사 그만, 주간 봉사, 교장, 넌 특별했어. 가족이 못 봐서 미안. 자기 서사에 갇힌 거예요. 이제 내 이야기 어떻게 돼? 내가 쓰는 거요. 펜은 내 손에. 유월, 부산 컨퍼런스. 한결 크래프트 사례 연구, 연사, 거기서 김준호 만남. 지속 가능 패키징 회사 창업자. 가치 공유, 비즈니스 보완. 첫 미팅 세 시간 대화. 파트너십, 홀리데이 컬렉션 포장. 우정, 연애로. 준호, 솔직, 지지. 가족 이야기 듣고, 신뢰 감사, 복수 능력의 변해.
경계 세우는 용기야. 나쁜 게 아니야. 가족은 차갑다고. 그들은 널 정의할 권리 잃었어. 용서는 선물, 의무 아냐. 그 말, 가족 좌우명 반박. 가을, 본사 부산 이전. 녹지와 진보 문화 매력. 준호 도움, 창고 리노베이션. 서울 지점 유지. 방문 중 어머니 봄, 눈 맞춤, 피함. 후회할까? 이해할까? 생각 안 집착. 새로 쌓기, 사업, 존중관계, 선택 삼, 미나 이전 전 카페 만남. 치료 받았어. 왜 못 받는지. 정상이었으니까. 마음 아팠어. 이제 알아. 미안해. 내 편 안 섰어. 가슴 풀림. 고마워. 두 시간 대화. 골든 차일드 미나, scapegoat 수진. 피해 방식 다름. 친구 될 수 있을까? 시도해볼게. 시간 필요해. 부산 새 삶, 발라드집, 성장사업, 준호 관계. 친구 커뮤니티, 사업가, 예술가, 교육자. 청소년 센터 봉사, 크래프트 워크숍. 재능 발견 아이들 보며 치유. 한결재단, 여성 창업자 훈련 그랜트. 저녁, 올림픽 산일몰 보며 반성. 분노 추진, 공개 심판, 자유. 후회 없음. 상처 소년은 정의 필요. 하지만 치유는 과정. 테라피, 부정 목소리 대응. 증거로 가치 증명. 용서 과정, 화해 필수 아님. 경계 필요. 진짜 가족, 선택, 존중. 준호, 친구, 미나 서서히. 그 크리스마스, 부산집 모임. 간단 음식, 진심 웃음. 미나 초대, 유리 별 장식, 직접 만들었어. 일 넣으니 괜찮아 우트리 걸음. 만찬 후, 엄마 봤어. 그리워해. 변했어. 생각해볼게. 내 위해 홀로 트리 앞, 용서 치유의 시작. 어머니 이해. 후회. 질문만. 시간 있음. 선택 자유. 눈 내림, 부산 하얗게. 각 눈송이 독특. 나처럼. 내 삶처럼. 내 이야기, 내 손으로.